아내가 외도를 하고 난 후에 남편은 자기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할 생각 1도 안 하면서 치료를 거부를 하는데, 이 아내는 어떻게 됐든 회복을 하고 싶어서 아내 자신부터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보통 보면 아내가 외도를 했다. 남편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런데 아내가 외도를 했는데 남편은 그 고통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거부를 하고 아내부터 치료를 하는 경우는 대부분이 남편 자신이 인생을 잘못 살아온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남편 자신이 인생을 잘못 살았기 때문에 남편 자기 자신은 회복해야 될 필요성이 없는 거예요. 회복해야 될 필요성이 없을 만큼, 회복해야 될 만큼 잘 살아온 인생이 없다는 뜻이에요. 역으로 얘기하면. 또한 아내는 나를 고통스럽게 만든 가해자고 나는 피해자이기 때문에 내가 남편 스스로 자기 자신 스스로가 자기를 심리를 자살하게 하고, 그래서 너가 이제 나를 내 인생을 다 파괴시키고 내 인간의 마음을 죽여버리고 난 다음에 심리살해, 즉 보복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게 당연한 거라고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치료 회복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너는 가해자고 나는 피해자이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가해하는 건 당연한 거야 라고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아내 외도를 빌미 삼아 가지고 남편은 잘못 살아온 인생에서 자기 자신은 나름대로 새로운 인생을 살겠다. 즉 심리 자살하고 난 후에 심리 살해를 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새로운 인생을 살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회복과 치료를 완강하게 거부를 하는 겁니다. 치료 기회를 결국은 자신 스스로가 없애버리는 거예요. 치료 기회, 고통을 느낄 때가 치료 기회인데 치료 기회를 없애버리고 인생 파괴자가 되고 최악의 상관들의 인생 파멸시키면서 신나고 재밌게 살겠다라고 하는 참으로 어리석고 불쌍하고 안타까운 남편이라고 이렇게밖에 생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내 외도를 알게 된 남편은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하면서 엄청나게 강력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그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울지도 알고 있어요. 이때 <clears throat> 남편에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이 발생했다는 것은 그만큼 남편의 나름대로 잘 살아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치료를 거부를 하고 막 한다면 내가 잘못 살아왔다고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래서 그만큼 남편이 잘 살아왔다는 뜻인데 남편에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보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부부관계를 어떻게든 파괴시켜서 무늬만 부부가 됐던 소송이나 이혼을 가던 아니면 맨날 노예처럼 외도를 한 아내를 폭언하고 폭력해서 완전 나의 노예로 삼으려고 하는 이런 자기의 고통을 결국은 어딘가에 보복을 해버림으로써 자기 자신이 살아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 그만큼 남편은 자기 인생을 잘못 사는 게 돼버려요. 남편 자신이 정말 잘못 사는 게 돼버려요. 결국은 뭐냐? 아내 외도를 알게 되면 남편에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이 발생하는 건 당연합니다. 이때 이 남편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에 따라서 자기가 그동안 살아왔던 인생이 싸그리 다 파괴되어 있느냐, 아니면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든 회복을 할 것이냐, 이 자체를 결정을 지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남편의 외상 트라우마는 남편 자신의 인생 전체가 파괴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도를 한 아내에 대한 배신감으로 인해 가지고 남편 자신의 인생이 너무도 비참하고 억울하고 왜 파괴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강력하게 분노를 하게 되고 외도에 대해서 매우 추궁을 많이 하게 되고 화도 엄청나게 되고 심지어는 폭언 폭력을 이렇게 하게 되면서 남편 자신 스스로가 외상 트라우마를 엄청 빠르게 악화시키면서 결국은 자기 스스로의 인생을 다 파괴하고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기 스스로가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마음을 죽이는 겁니다. 즉 심리 자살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남편이 이렇게 심리 자살을 하는 과정에서 외도를 한 아내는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이 엄청 빠르게 악화됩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부부관계는 회복조차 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는 대부분의 남편들이야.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는 아내 외도로 인해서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는 대부분의 남편들은 심리 자살의 방법, 즉 인생 파멸의 방법으로 자기 자신 스스로의 마음을 죽여, 인간의 마음을 죽여버리고 그리고 편안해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 스스로 자기 심리 자살을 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물론 심리 자살의 방법을 조언하고 권하는 이 인생 파괴자들의 말에 홀라닥하고 속아요. 홀라닥하고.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 너 도처에 널려 있으니까. 그래서 아내외도 발생했다. 그런 여자랑 어떻게 평생 살겠냐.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심리 자살하라고 막 부추기는 사람들의 말에 속아가지고 그렇게 스스로가 심리 자살, 즉 자기 인생을 파멸시켜버립니다.
특히 외도를 한 아내는 이미 자기 스스로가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이 발생하면서 심리 살해를 해버렸어요. 마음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냥 심리 자살을 하고 다른 사람들 외도하는 대상 상간남과 함께 심리 살해하면서 자신만 편하고 즐겁게 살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외도를 한 아내가 치료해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과연 그럼 언제 있느냐? 자기 나름대로 갈 때 고통을 느낄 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자기 자신을 치료하고 회복을 해서 외도한 아내에게 치료 기회를 줄 때, 물론 고통을 느끼고 있는 외도를 한 아내가 고통을 느끼고 있을 때 치료 기회를 줄 때 비로소 아내는 치료하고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아내 스스로가 남편과는 관계없이 아내 스스로가 자신의 외도로 인해 가지고 남편으로부터든 타인으로부터든 누구로부터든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던 매우 강력한 고통을 느낄 때가 옵니다. 관계중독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아내 스스로가 매우 강력한 고통을 느끼게 될 때 자기 스스로가 치료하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필요성을 느끼게 있기 때문에 그때가 또 기회입니다. 이때 아내 스스로가 마음 치료를 시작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아내가 외도를 했어. 아내가 외도를 했는데 남편은 치료를 극도로 거부하면서 계속 막 굉장히 힘들어하거나 또는 폭언폭력을 하거나 막 이렇게 가고 있어. 이때 아내가 너무 고통스러워요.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럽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죽을 것 같은 고통을 느끼고 있다는 얘기는 나에게 치료 기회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의 고통, 아픔과는 상관없이 자기 자신부터 먼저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아주 현명한 사람이에요. 고통을 느낄 때 치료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결국은 외도를 한 아내에게 그 어떠한 방법으로 노력을 하던 외도를 한 아내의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은 매우 빠르게 악화될 뿐이고 남편 자신 스스로가 심리 자살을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외도를 한 아내들 중에 일부는 자기가 너무 고통을 느껴, 즉 자기 자신의 치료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자신 스스로에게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했다는 걸 깨닫게 되고 이미 자기가 굉장히 심각해져 있구나. 심리 자살을 하고 그리고 난 후에 심리 살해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이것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게 되다 보니까 자가치료법이 마음치료를 시작을 해서 자기 스스로의 관계 중독을 치료를 해서 자신을 회복하는 거, 그 다음에 자녀들과 가정을 어떻게든 회복하려는 거, 고통받고 있는 남편을 어떻게든 회복하려고 그렇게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통을 느낄 때 치료 기회가 오기 때문에.
이러한 아내들에게 마음 치료를 시작을 했다. 이런 아내들이 마음 치료를 시작하면 고통을 겪고 있는 남편의 그 고통을 이해하는 것과 그래서 남편을 위로하면서 남편 자신이 지금 자기의 심리 자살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것을 좀 보호하는, 최소한으로 보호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그리고 남편에게 발생한 외상 트라우마를 남편 스스로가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설득을 하면서 자기 자신, 즉 아내 자신의 치료와 회복에 집중을 하십시오라는 말을 제가 당부를 많이 드립니다. 이처럼 아내가 외도를 한 후에 남편은 치료를 거부를 하고 고통을 받고 있는, 그래서 고통을 받고 있는 아내 자신부터 치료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진짜. 그래서 우선적으로 아내 자신의 관계 중독부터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치료하는 거는 진짜 현명한 아내입니다. 자기 자신이 왜 자기 자신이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심각한지를 모르고 있다가 이제 깨닫게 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자 하는 진짜 현명한 아내거든요. 그리고 남편의 치료를 설득을 하면서 아내 자신의 치료와 회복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내 자신은 자신의 관계 중독을 치료하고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남편이 파괴되는 것을 보호를 하고 치료를 설득을 하고 그다음에 자녀들과 가정을 보호하면서 어떻게든 회복을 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때 고통을 받고 있는 남편이 끝까지 자기 자신의 치료를 거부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심리 자살을 지속하고 있다면 아내 자신이 치료되고 난 후에 남편과의 부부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해도 됩니다. 그래서 치료된 아내가 어떤 결정을 하던 이 치료된 아내는 자녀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자책 원망의 개념이 전혀 사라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내가 치료되는 동안에 끝내 남편이 치료를 거부한 채 심리 자살을 해버리고, 심리 자살을 했다. 그러면 결국 무슨 얘기예요? 결국은 이제 심리 살해하는 쪽으로 이제 전환을 했다는 얘기인데, 이런 경우에는 남편은 인생 파괴자가 돼 있기 때문에 자녀들과 가정을 모조리 파괴하는 인생 파괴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부관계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 물론 남편이 그렇게 가는 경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아내 자신이 마음 치료를 통해서 회복을 하고 치료가 됐어 라고 할 때 남편은 끝끝내 결국은 인생 파괴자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혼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 왜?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아내 외도가 있고 난 후에 남편이 치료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아내 자신부터 먼저 자신의 고통을 느끼고 있는 아내 자신부터 먼저 치료를 해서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남편에게 치료를 설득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남편이 지금 그럴 겨를이 없어요. 지금 매우 중요한 이 시점이 굉장히 큰 건데 결국은 누가 외도를 했던 간에 고통을 느끼고 있는 사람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그 사람부터 먼저 치료를 해야 돼요. 그래야 상대를 회복할 수 있는, 상대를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점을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